마커스 보그라는 사람의 신학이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이런 신앙을 갖게 되었는가를
나름의 어떤 신앙적 회의와 또 위기에 닥쳤을 때 이 마커스 보그의 책들을 좀 읽으면서 용기를 얻고 위로를 얻을 수 있었던 그런 고마운 저자였어가지고.
음, 음. 인생의 여정 끝에 다다른 어떤 고백이 있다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비아 프렌즈 여운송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아에서 책을 만들고 있는 민경찬 편집장입니다.
네, 비아 신간의 외형, 내용, 그리고 한방을 살펴보는 비아 언박싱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책은 마커스 보그의 고백, 기억에서 회심으로 그리고 확신으로입니다. 안녕하세요, 편집장님.
네.
더운데 잘 지내시죠?
아니요.
못 지내시죠?
<laughs> 네. 너무 덥습니다.
<laughs> 네, 너무 더워요, 그쵸?
네.
아, 인간적으로 이거는 아, 말이 안 되는 더위인 것 같습니다.
네.
비아의 말들 시리즈가 되게 오랜만에 나왔네요.
로완 윌리엄스와의 대화 이후 이 년 만인가요?
그쵸. 첫 책이 스탠리 하우어스와의 대화였고, 그리고 로완 윌리엄스와의 대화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나왔고, 이 년 육 개월 만에 마커스 보그와의 대화가 아니라 마커스 보그의 고백이라는 말로 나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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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애초에 말들이라는 게 꼭 그 대답만 하는 게 아니라 유명한 어떤 신학자나 설교자들의 어떤 회고, 회고로, 그러니까 어쨌든 공식적인 학술적인 글 혹은 세미 에세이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장르.
네. 아, 그거를 이제 말들이라고 이제 통상적으로 퉁쳐가지고 이제 만든 시리즈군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것 중에 주요 하나가 제가 보기엔 장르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회고록일 텐데, 이게 마커스 보그의 이제 회고록, 신학적 회고록이라고 할 수 있는 책입니다.
음. 네. 음, 마커스 보그가 이천십오 년에 돌아가셨는데 이게 보니까 칠십 세 때 쓴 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처음 봤습니다. 네. 네.
자신의 신앙 여정을 돌아보면서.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부제가 되게 좀 특이해요.
네.
기억, 회심, 확신이라는 어떤 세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좀 풀어내신 것 같은데, 사실 그 원래 책의 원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음. 네. 가장 자기가 인생에서 소중하게 배우, 배운 게 뭐냐, 이게 이제 그 원래 원제 부제잖아요.
그렇죠.
보시면 알겠지만 이 본론에 세 가지 키워드로 기억, 회심, 확신을 뽑아요.
맞아요. 나와죠. 예.
네, 그래서 결국에 그 배운 걸 익히게 된 과정이 기억, 회심, 확신이기 때문에 그냥 같은 제목을 다른 식으로 제가 표현해 봤다.
음. 음.
좀 약간 회고록 같은 거를 이 사람이 어떤 여정을 거쳐가지고 이렇게 이르렀느냐, 좀 더 주목해 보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부제를 골라왔습니다.
음. 네. 음, 그렇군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들 시리즈의 표지가 상당히 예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음.
이렇게 여섯 칸으로 좀 이렇게 분절을 해가지고, 그쵸?
네. 네.
근데 기존의 이제 말들 시리즈에서는 그 신학자의 얼굴들로만 이 여섯 칸을 다 채우셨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마커스 보그의 얼굴은 세 개가 들어가고 나머지에는 좀 상징들로 채우신 좀 발전된 모습이라고 할까요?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저도 오랜만에 이거 표지 작업을 하다가 그전엔 별 생각 없이 그 해당 저자의 말들이니까 그냥 사진, 대표적인 사진을 뽑아서 해놔야겠다.
네. 네.
근데 갑자기 이 책 작업을 하면서 아니 굳이 이렇게 사진만 박아놓을 필요가 있나?
음. <laughs> 또 알레, 알레고리 본능이 또.
라는 생각이 문득 들기 시작한 거예요. 네, 알레고리 본능에 뒤늦게 싹 트면서 아, 이 사람을 꼭 얼굴을 드러내지 않아도 이 사람을, 이 사람의 신학적 성향을 잘 보여주는, 그리고 이 책의 내용을 잘 보여주는 상징들을 여기다 실어도 되겠구나.
<laughs> 네. 음. 음.
뒤늦은 깨달음, 뒤늦은 깨달음, 회심이 일어난 거죠.
깨달음이. 음. 그러셨구나.
중간에.
<laughs>
그리고 저희가 또 이 신학, 신학 좋아하는 사람들 또 삼의 강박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초상은 셋으로 충분하고.
상징도 셋으로 넣는다.
네, 네.
아, 그러고 보니까 이 상징도 또 세 개인데 각각 또 세 개로 쪼개셔가지고 이렇게 넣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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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좀 감각적인 그런 디자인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보그가 생전에 중시했다?
네.
이 책의 주요 테마들.
음.
그러니까 여기 맨 왼쪽에 여기 보시면은 성서. 그, 그 다음에 요거는 로마 제국.
네, 그쵸. 그쵸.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아모스.
아, 이게 아모스군요.
예, 예. 이게 구스타프 도레의 아모스 그림이에요.
예. 음, 이따가 얘기하긴 하겠지만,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신비주의. 그 다음에 아래가 미국 기독교.
음.
그 다음 예수.
아. 진짜 이제 각 그 장에 해당하는 상징들로 이걸 채우셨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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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출애굽.
아. 네.
십자가. 뭐 약간 이런 거죠.
네.
음.
아. 독자분들이 이 책을 읽어보시면서 표지랑 같이 염두에 두시면서, 아, 이래서 이 표지에 또 알레고리에 환장하신 우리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쵸. 그쵸. 네.
알레고리를 좋아하는 우리 편집장님.
책을 읽고 다시 이걸 표지를 보면, 아, 이게 여기에 지금 다 이미 반영돼 있는 거구나.
음.
그런 걸 알게 되는 거죠.
네. 혹시 이 책도 표지 색깔을 염두에 두시고 뭔가
이번 표지 색깔은 사실 엄청나게 뭐 고민을 하지 않았고요.
여긴 알레고리가 없군요.
네, 이거의 원서를 보시면은 원서 색이 이거랑 비슷해요.
네. 아.
그래서 원서에 대한 존중을 담아서 이 색을 썼습니다.
아. 그러면 이 저자인 마커스 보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 뭐 익숙한 분들도 계실 테지만 그래도 마커스 보그 어떤 분인지 좀 다시 간략하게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네. 네. 마커스 보그는 기본적으로 어쨌든 그 신학자가 그 어떤 기독교 영역을 넘어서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죠.
음. 네.
근데 마커스 보그는 하퍼 콜린스라는 전 세계에서 영미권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출판사의 거의 전속 작가였다.
음. 네. 어. 네.
그래서 마커스 보그가 세상을 떠났을 때 하퍼 콜린스 대표가 조문을 그 추모글을 <laughs> 할 정도로 그러니까 대형 출판사에서 소중히 여기는 <laughs> 저자였고, 그, 그것이 이제 마커스 보그에 대한 찬사이기도 하고 어떤 면에서는 경멸하기도 한데, pop theologian이라는 그 말이 있어요.
음. 음. 네. 음. 음. 아. <laughs> 네네네네.
그러니까 영미권을 대표해서 가장 그 대중에게 많이 읽힌 신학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미국 성공회의 평신도 신학자이시고, 네.
그렇죠. 미국 성공회 평신도 신학자고 역사적 예수 연구를 또 대표하는 학자 중에 신약학자 중에 한 사람이고, 그 다음에 아까도 말했다시피 그 그리스도교의 신앙 언어를 대중에게 되게 소-, 비교적 이해하기 쉬운 언어로 소개할 줄 알았던 대중의 신학자다.
신약학자기도 하고, 네. 네.
저는 그래서 pop theologian이라는 말을, 어, 학계에서 이제 pop theologian이라는 말을 쓸 때는 되게 경멸로 쓰는데, 저는 되게 긍정적인 의미에서 대중을 위해 그리스도교 신앙과 신학을 소개할 줄 알았던 대중의 신학자다.
음. 음. 음.
이렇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이미 비아에서도 책이 하나 나온 적이 있죠.
네.
예, 그리스도교 신앙을 말하다. 그 제안들 시리즈로 방금 말씀하신 어떤 그 대중의 언어로 혹은 보수적인 신앙에 조금 지쳐있고 거기에 회의감을 느끼는 이들을 위한 좀 어떤 새로운 신앙의 감각을, 새로운 신앙의 언어를 발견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책으로서 이미 비아에서 나온 적이 있죠.
그렇죠. 음. 그렇죠. 음. 그렇죠. 네. 여전히 많은 그 기독교 교회에서 그 교재로 많이 쓰이는, 그래서 비아에 되게 많은 도움이 되고 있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마커스 보그 이 책을 저희가 펴낸 게 마커스 보그에 대한 나름대로의 감사의 의미, 그리고 지금 이제 세상을 마커스 보그가 떠난 지 거의 십 주년이 되는, 원래는 이제 <laughs> 작년에 냈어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독립을 하느라 못 냈는데, 어쨌든 거의 십 주년이, 십 주년이 좀 넘어, 십 주년을 기념해가지고 저희가 나름대로 추모의 차원에서, 게다가 이게 이 책이 유작이기도 하고 실제로 신학적 회고록이기도 하고 사실상 신학적 유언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 책을 냈습니다.
네. 음. 음. 그쵸. 이천십오 년에 돌아가셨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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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또 마커스 보그는 또 미국 성공회 오리건 교구에서 이제 canon theologian, 그러니까 이제 신학 자문 신학자인 거죠.
네. 그러니까 교구라는 거는 각 지역의 큰 지역에 이제 약간 대표 주교좌 성당이 있는데, 그 주교좌 성당에서 전체 교구 신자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진두지휘 해가지고 강연도 직접 하고, 뭐 이제 그런 신학자였죠.
네. 그렇죠. 그만큼 어떤 대중적으로도 영향력이 있었지만 또 교회에서도 인정받고 또 명망이 있었던 그런, 네, 신학자였다고 봅니다.
음, 그렇죠. 특히 미국 성공회에서는 성경 교재 프로젝트라든지 성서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하신 분이기도 하죠.
음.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 책의 내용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어떻게 보면 마커스 보그의 신학적 회고록, 또 뭐 신앙 고백이자 유언, 그런 느낌의 책입니다.
음. 네. 그렇죠.
예, 어떤 내용들을 다루고 있나요?
어, 기본적으로 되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보통 신학자들은 두 가지 길을 택하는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전통적인 그런 양식을 좋아하는 분들은 음. 회고록에 쓰기보다는 사도신경을 재해설하죠.
아, <laughs> 아, 그렇죠.
네.
예.
자기 사기, 이게 사도신경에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해설하면서 사실은 자기 어떤 신학적인 최종 어떤 것을 응집시켜가지고 하는 게, 보통 좋은 신학자들은 그렇게 하는데, 성서학자들은 어, 아무래도 신경을 싫어해서인지 <laughs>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 그렇지는 않는데, 요새 나이가 들었으니까 칠순이 지나거나 팔순이 지나면은 자기 인생의 여정을 회고하잖아요.
네. 음, 음, 네. 음,
근데 좀 재밌는 거는, 이 책의 특이한 거는 그 책을 그 보통 회고록이면 그냥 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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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 이렇게 이렇게 했다, 이렇게 이제 포커스하고 끝, 약간 이렇게 되는데, 이 책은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라가지고 결과적으로 이런 믿음을 갖게 되었다, 여기에 방점을 딱 찍어주는.
음, 음,
그래서 보, 마커스 보그라는 사람의 신학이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이런 신앙을 갖게 되었는가를 기술하게 되는, 그러니까 되게 아주 정확하게 신학적 회고록이라고 할 수 있는 책입니다.
음, 음. 그 부제에 나타나 있듯이 기억, 회심, 확신이라는 키워드로 내가 과거에 어떤 기억을 가지고 있었던 그리스도인이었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회심에 이르렀고 지금은 내가 삶의 여정을 도-, 되돌아봤을 때 이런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키워드 세 개로 자신의 삶을 좀 이렇게 압축해 놓은 그런 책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네. 음, 음, 네. 음, 그렇죠. 네. 네, 네. 네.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도 나름의 감사함과 추억이 좀 있어요.
음,
이 보그도 이제 자신의 그 어린 시절을 돌아보면 아주 보수적인, 물론 여기서는 온건한 보수라고 표현을 하긴 합니다만 그 루터교회 집안에서 자랐고, 그러다가 일종의 지성적인 또 영적인 또 정치적인 회심을 거쳐서 대표적인 진보신학자로 진보적 그리스도인으로 변한 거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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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근데 저도 보수교회에서 자라면서 나름의 어떤 신앙적 회의와 또 위기에 닥쳤을 때 이 마커스 보그의 책들을 좀 읽으면서 용기를 얻고 위로를 얻을 수 있었던 그런 고마운 저자였어가지고, 예, 한때 그런 좀, 어, 힘들었던 시기를 예, 버틸 수 있게 만들어줬던 고마운 또 저자이기도 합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에큐메니컬 계통에서 신학을 공부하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아마 뭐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 일 학년이나 이 학년 때 마커스 보그의 책을 한 번쯤 봤을 거예요. 그게 기독교의 심장이든 그리스도의 신앙을 말하다든 아니면 새로 만난 하나님이든 아니면은 뭐 예수 새 비전이든 어떤 책을 한 번쯤 보고 굉장히 신선한 자극을 받았을 거고, 그걸 통해서 한 번은 뭐 신앙의 뭐 혼란을 뭐 맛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어떤 분들은 사실은 내 마음속 어딘가부터 갖고 있었던 궁금증, 그리고 해결되지 않은 어떤 불만, 그리고 혼란, 의심 이런 것들을 이 마커스 보그의 책을 통해서 굉장히 어떤 새로운 생각의 자극을 받고 더 어떻게 보면 교회의 또 다른 방식으로 헌신할 수 있게 되는, 그리고 어떤 게 또 다른 방식으로 좀 더 넓고 깊은 그리스도교의 세계에 아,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하죠.
음, 새로 만난 하느님. 네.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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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마커스 보그도 이제 어떤 식으로 그걸 했는지도 본인이 또 여기, 여기가 드러내고 있고, 네.
음.
저도 그런 면에서 되게 보그한테 관심, 감사한 마음이 있고, 마커스 보그가 세상을 떠난 지 벌써 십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마커스 보그 파운데이션이라는 게 이제 운영이 되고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오는 여러 가지 강의나 추모글들이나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데, 어, 마커스 보그가 되게 이른바 진보적인 신학자를 대표하지만 굉장히 그런 그 사람의 영향력이라는 거는 보수 진보를 아우르는 것이었구나.
네. 어. 음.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아름다운 사람으로 기억하는지를 엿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이른바 복음주의자들도 좋아하는 진보주의자가 될 수 있었는지를 잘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의 자라난 환경 자체가 그런 보수적인 언어, 복음주의 언어에 굉장히 친숙한 환경이었고, 그래서 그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문제의식도 거기서 출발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마음을 잘 헤아리고 거기서 어떻게 나아갈 것인지 제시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음. 네. 음.
그리고 그걸 끝에 본인이 다다르게 된 것은 되게 평이하게 설명할 줄 아는 게 굉장히 또 큰 장점이죠.
네, 그렇죠. 이게 뭐 딱히 신학을 전공하지 않으신 분들이라고 할지라도 그 나름대로 어쨌든 신학에 대한, 신앙에 대한, 신학에 대한 좀 진지함을 갖고 있었던 분이라면 마커스 보그의 모든 얘기에 동의하지 않으실지라도 이런 진지한 고민들, 그리고 마커스 보그의 생애의 어떤 여정 속에서 이렇게 확신으로 자리매김하게 된 이런 명제들, 그런 것들을 조금 어쨌든, 어, 같이 고민해 볼 수 있는, 예, 그런 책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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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책들의 굉장히 좋은 점은 그 뭐 어떤 분들은 이제 마커스 보그가 진보적인 신학자니까 지금 당신은 지금 그 비하는 진보를 지지합니까? 근데 그런 게 아니고 <laughs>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인생의 여정 끝에 다다른 어떤 고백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요즘 한국 기독교의 가장 큰 문제가 보수, 진보의 갈등이라고 하잖아요.
음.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걸 극복하는 것 중에 하나는 보수와 진보라는 그 뿌연 관념들을 놓고 서로 싸우는 것보다는 그것을 털어내고 그 속에서 하나 사람의 인간을 보는 거예요.
그렇죠. 실제로 대화하고.
네. 그러니까는 여운송 씨를 이를테면 보수 기독교인이다라고 하면 그냥 보수 기독교인 안에 무리로 넣, 넣으면은 그냥 싸우게 되죠.
그렇죠.
동의하지 않던지.
음.
근데 그냥 인간 여운송으로 본다.
음.
인간 여운송이 어떻게 자라가지고 어떤 과정을 거쳐가지고 어떤 시, 어떻게 해서 이런 보수적인 신앙에 이르게 했는가를 알게 되면 설령 그 사람의 생각에 반대로 뭐 민경찬이 잘 진보 기독교인이라 치죠.
음.
어떤 황, 민경찬이라는 사람이 있고 어떤 식으로 어떤 교육을 받아가지고 어떤 문제의식 끝에 진보적인 기독교 신앙을 갖게 되는지를 보게 되면 그 사람한테 동의하지 않더라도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게 돼요.
음. 맞아요.
그리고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으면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음. 음. 음.
제가 보기에는 오늘날 저, 어, 물론 이제 마커스 보그를 추모하는 차원에서 이 책을 내는 것도 있지만 저는 우리나라 한국 기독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지금 오늘날 우리 한국 기독교 더 나아가서 한국 사회에 봉착해 있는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한 사람의 여정을 굉장히 진지하게 귀 기울여 듣는 법, 그리고 그 사람의 살아온 여정을 충분히 존중해 주는 법, 그리고 그 사람이 삶의 여정 끝에 다다른 결론을 귀 기울여 듣는 법, 그런 세 가지를 익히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한 태도라고 생각하고 이게 그 중에 하나의 샘플이 되길 바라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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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혹시나 또 미리 말씀드리자면 근대적인 것을 천착해 있다가 정통적인 신앙으로 복귀하는 혹은 회귀하는 사람의 회고록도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네, 반대로.
네. 그래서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오가서 우리는 상호 인, 상호 이해를 좀 도모하는 방식을 좀 비하에, 비하는 추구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또 기대해 주시길 바라고 이 책도 그러한 차원에서 봐주시길 바라고 또 하나 좀 바람은 마커스 보그가 되게 재밌는 건 어쨌든 자기 인생의 여정을 기억, 회심, 확신 이런 식으로 세, 세 가지 틀로 나눠가지고 정리를 했잖아요.
음. 네. 음. 음.
이거 굉장히 좋은 틀임과 동시에 좋은 형식이라고 할 수 있고 각자 이 책을 보시는 독자분들도 자기 여태까지의 인생 여정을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씩 조금 써보면은 되게 좋을 것 같다.
네. 네.
그런 것의 참고 교재로도 굉장히 이 책은 좋다.
음. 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을, 질문 드리고 싶은 말씀을 다 해버리셔가지고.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어떡하지?
어, 이 책이 지금 총 십일, 십일 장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보시면은 이제 하나하나가 어떻게 보면 그 마커스 보그가 남기고 싶은 유언이자 하나의 마커스 보그만의 십계명?
네.
마커스 보그만의 신학 요강?
네. 네.
마커스 보그만의 훈요십조? 막 이런, <laughs> 이런 느낌이 있어요.
네. 네.
근데 말씀하신 대로 뭐 상황은 중요하다.
네. 네.
뭐 신앙은 여정이다.
네.
또 뭐 구원은 내세보다 여기의 삶에 관한 것이다.
네.
그리고 성서는 문자적 사실이 아니더라도 참일 수 있다.
음.
뭐 기타 등등 이런 명제들을 또 모아놓은, 예, 책이기 때문에 이거 하나하나가 어떻게 보면 마커스 보그의 모든 책을 아울러서 마커스 보그가 제, 자기의 생애 말년에 아, 이것만큼은 꼭 강조하고 싶다라고 말하는 하나의 집대성된 마커스 보그의 신학의 입문서로서도
네. 그렇죠. 그렇죠. 애독자분들은 마커스 보그가 말년에 좀 미묘하게 신학의 톤이 좀 바뀌었다는 거를 이 책에서 또 발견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laughs> 네.
그리고 그런 면에서 이 사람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떤 신학적 열매를 결국에는 맺었는가, 그걸 정리하기, 신학의 최종 알짬을 보기에 적절한 책이고, 마커스 보그를 여태까지 한 번도 어, 접해보지 못하신 분들은, 그러니까 결국에는 마커스 보그 여태까지 하고 싶은 모든 말을 지금 훈요 십조처럼 남겨놨으니까 <laughs> 이 책을 통해서 한번 이제 마커스 보그에 입문해 보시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아요. <laughs> 네. 음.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한국교회적인 맥락 안에서 보수적인 신앙에 익숙하신 분들에게는 좀 거부감이 들 수도 있고 좀 낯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구원이 내세적인 게 아니라 현세적인 것이다.
네. 음.
그리고 뭐 하느님 개념이라든가 구원 개념이라든가 이제 뭐 천국 개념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새로운 시각을 견지할 수 있게끔 만드는 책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이제 두려움을 품지 마시고 진짜 대화하는 그런 심정으로 한번 보시면은 충분히 유익이 있을 수 있다.
네. 네. 음. 네. 그렇죠. 그 책의 가장 큰 좋은 점은 본인이 그 전에 어떤 책, 이 그, 이를테면 구원은 내세가 아니라 현세에 관한 것이라고 했을 때, 내세라고 했을 때 어떤 고민이 있었는지, 자기의 인생의 어떤 부분에서 부딪혔었는지를 정직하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냥, 그냥 무턱대고 현세가 아니라, 그러니까 내세가 아니라 현세에 관한 것이다 이러면 불끈 반박이 될 수도 있는데, <laughs> 어떤 고민의 끝에 이렇게 보니까 아, 이런 고민 때문에 이렇게 했구나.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어떤 거는 받아들이고, 뭐 그 결론은, 이 결론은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적어도 이 사람이 어떤 의미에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걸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으니까는, 말로는 경청하는 법, 뭐 대화하는 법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막 해봤자 잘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실제로 이 사람의 한 이야기를 그냥 쭉 따라가 보는 것이야말로 제가 보기엔 경청하는 훈련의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니까 그걸 한번 이 책을 통해서 실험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렇죠. 보그도 뭐 자기가 어린 시절에 보수적인 루터교인으로 자라면서 항상 그 하늘에 있는 천국 생각하고 또 그 수염을 이렇게 기른 할아버지 하느님 생각하고 그랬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서 일종의 지적인 또 영적인 또 정치적인 그런 회심을 경험하면서 어떻게 이제 변화되었는가를 이제 추적하는 책이기 때문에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만 아까 이제 상징 얘기하셨잖아요.
네. 네.
그중에서 이제 아모스 얘기하시는데 또 보그 하면은 그 그리스도인의 어떤 사회 참여와 사회 변혁의 임무, 특히나 이제 비폭력 평화의 방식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거에 되게 이제 방, 방점을 찍는 그런 신학자로 우리가 알고 있는데 거기에 가장 큰 영향을 준 성서가 아모스다라고 여기서 또 얘기를 하고 있죠.
네. 음. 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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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본인의 그걸 결정적인 계기였다. 어떻게 보면 회심의 계기였다고 밝히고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렇죠. 자기는 이제 예전에는 예언서를 보면 아, 그 예수님이 언제 올 거야?
음.
예수님이 어떤 걸 성취할 거야? 단순히 그런 책인 줄만 알았는데 아모스를 진지하게 처음으로 읽어봤을 때 성서가 이런 내용을 담고 있었어?
네. 음. 그렇죠.
이렇게 사회정의를 부르짖고 정의를 추구하고 이런 책인지 자기는 꿈에도 몰랐는데 아모스를 읽고 비로소 이제 거기에 관심을 갖게 됐다.
음. 네.
이런 식의 좀 자기가 회심을 하고 자기가 변화되게 된 계-, 계기들을 이제 얘기하는 책이라 그냥 그 자체로도 좀 재미가 있는 책입니다.
네. 네. 그렇죠. 그 자체로도 좋고 우리도 이걸 통해서 또 한번 배우죠. 나는 어, 그 성경의 어떤 부분을 보고 내 마음에 그것을 근본적으로 바꾸게 되었던가.
그쵸, 맞아요.
뭐 누군가는 이사야서를 뽑을 수도 있겠고, 누군가는 마태복음을 뽑을 수도 있고, 누구는 바울 서신을 뽑을 수도 있겠습니다.
음. 네.
한번은 생각을 해보고, 어, 난 이것이 이런 영향을 받았다.
음.
그런 식으로 하는 건 되게 좋은 거겠죠.
음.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이 책을 읽는 분들이 어, 나는 어떤 기억을 갖고 있고 어, 나는 어떤 뭐 회심의 과정을 거쳤고 또 나는 지금 어떤 확신 위에 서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좀 점검하면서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그 이외에 또 이 책을 읽는 팁이 있을까요?
음. 네. 네. 팁보다는 이 책은 은근히 스피디하게 읽힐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하루만 읽었어요.
그렇죠.
네. <laughs>
그러니까는 마커스 보그가 워낙 문장을 쉽게 쓰는 그 프레데릭 부크너라고 되게 유명한 미국의 문필가이자 작가이자 목사이자 신학자가 있는데, 프레데릭 부크너가 보그의 문장을 보면서 위대한 단순함이라고 했거든요.
음. 아, 네.
그러니까 되게 단순하고 명징하게 써요.
<laughs> 음.
그래서 그걸 굉장히 팝, 그러니까 대중을 위한 신학자로서 굉장히 글을 어떻게든 쉽게 쓰려고 되게 노력한 신학자고, 그것이 실제로 문장에 반영, 고스란히 반영되었기 때문에 생각보다 빨리 읽힙니다.
음.
근데 처음에는 그냥 이 사람의 이야기를 그냥 듣는 식으로 듣는다면, 그 다음부터는 두, 두 번째 읽을 때는 마커스 보그가 대화하듯이 읽으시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음. 네.
아, 당신은 이런 식으로 거쳐오셨군요. 저는 그, 저, 저는 이런 식의 그 고민을 했었고, 언제 이런 고민을 했었고, 이럴 때 생각이 바뀌었던 것 같다. 그리고 나는 이럴테면은 뭐, 저는 여전히 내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왜냐면 나는 이런 생활에서 이런 것을 고민을, 이런 이런 신앙의 여정을 거쳐왔기 때문에.
음.
뭐 아니면 저는 십자가의 대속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도 중시하던 중시합니다.
음.
이런 식으로 넘나들이 하면서 하는 식의 독서를 하면 어떨까? 그럼 굉장히 저는 더 훨씬 더 풍요롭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음.
마커스 보그도 그런 걸 아마 되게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그리고 오늘날 한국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어떤 시사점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이 초반에 시작할 때 마커스 보그가 생각하는 또 겪어왔던 그 미국 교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이제 분열되어 있는 예, 그런 이제 교회에 대한 기억을 갖고 있잖아요.
네.
근데 사실은 지금 한국 기독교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싶어요.
네.
그래서 다섯 가지 유형으로 그 그리스도인을 분류해 놓은 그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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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수적인 그리스도인, 관습적인 그리스도인, 확신이 없는 그리스도인, 교회를 떠난 그리스도인, 진보적인 그리스도인 이렇게 분류를 해놨던데, 그거를 오늘날 한국교회 상황에 비추어 봐서 우리는 어느 지점쯤에 속해 있을까?
네. 음. 음. 네.
뭐 한국교회는 어떤 방식으로 분열되어 있고 이거를 타개할 방법은 뭐가 있을까?
네. 음.
이런 것들을 또 고민해 보는 것도 예, 시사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나는 어, 어떤 교, 교, 그리스도인에 속해 있는가?
네.
아주 냉정하게 정직하게 허심탄회하게 보면 좋겠죠.
네. 그리고 마커스 보그의 다른 책들과 특히나 <laughs> 그리스도교 신앙을 말하다와 함께 읽어보시면 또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 그렇죠. 아, 네.
자, 그러면 이 책의 한방에 대해서 한번 들어볼 텐데요.
책을 편집했던 사람이자 소개하겠다고 마음먹은 기획자이자 그리고 어떻게 보면 번역하기도 했고 하면서 어쨌든 그런 상상을 했어요. 생애의 어떤 마지막 많은 것들을 이루고 이제 생의 끝자락에서 자기의 인생을 되돌아보는 사람들이 정말 사람들과 무엇을 나누고 싶을까를 고민했던 마커스 보그가 해줬던 거는 결국에는 사실은 근데 모든 신학자가 결국엔 저는 이 말을 할 수밖에 없다고 그러는데 결국에는 사랑해야 된다 우리는.
음,
근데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 마커스 보그의 특유의 표현을 빌리면 하나님의 꿈이다.
음, 아, 네.
네, 그것은 그래서 그 마지막 저는 유언처럼 읽은 부분을 좀 여러분들과 나누고 한 방울 뽑, 뽑으려고 합니다.
음, 그 마지막 장, 하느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느님처럼 사랑하는 것이다.
네.
그, 그 부분을 읽어주실 거죠?
네. 네, 삼백칠 페이지고요.
네. 네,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그리스도교 신앙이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인 세상을 꿈꾸어 보자. 자기 자신과 자신의 이해득실에 골몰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느님께 주의를 기울이는 것을 가장 소중히 여기며 사는 삶을 꿈꾸어 보자. 하느님께 뿌리를 내리고 그분을 우리 삶의 중심에 확고히 두고 사는 삶을 꿈꾸어 보자. 하느님께서 사랑하시는 것들을 우리도 사랑하게 된다고 꿈꾸어 보자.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된다면 얼마나 많은 것이 달라질까? 미국 그리스도교는 얼마나 달라질까? 정치와 경제, 세계를 향한 우리의 관점과 태도는 얼마나 달라질까? 우리가 만들어가는 지금 이 세상이 어떤 모습이 될 수 있고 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우리의 꿈은 얼마나 달라질까? 오늘날 꿈이라는 말은 시시하고 진지하지 않으며 심지어 현실에서 도피한 것 같은 인상을 준다. 복권에 당첨되는 꿈, 뉴욕의 외계인이 탄 우주선이 착륙하는 꿈 같은 공상처럼 말이다. 많은 이는 꿈을 그저 말도 안 되는 일을 그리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꿈은 매우 중요하다. 꿈은 실제하는 것은 무엇인지, 우리의 삶은 대체 어떤 것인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그려내는 내면의 무대다. 이렇게 본다면 모든 사람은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자신이 꿈꾸는 것에 따라 살아가거나 그렇게 살아가려 애쓴다. 그리스도교인은 꿈을 통해 하느님, 성서, 예수, 구원을 마음에 그린다. 그 모든 그림이 모여 하느님은 어떤 분이신지 또한 하느님께서 무엇을 꿈꾸시는지를 보게 한다. 이 일련의 과정이 중요한 까닭은 이를 통해 그리스도교 신앙의 바탕을 둔 삶이 무엇인지를 상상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다.
이 모든 것은 대체 무슨 의미일까? 그리스도의 신앙의 바탕을 둔 삶이란 무슨 의미일까? 그것은 하느님을 사랑하고 하느님께서 사랑하시는 것을 사랑하는 삶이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며 지금 여기서 전혀 다른 세상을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꿈에 동참하는 것이다.
네, 지금까지 마커스 보그의 고백, 기억에서 회심으로 그리고 확신으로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한 시대를 풍미한 신학자가 남긴 신앙의 회고록은 그 자체로 의미가 있을 텐데요. 이 책이 우리가 서 있는 자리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지향점을 돌아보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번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